푸들에 대해 알아보아요. 푸들은 단순히 귀엽고 털이 풍성한 반려견 그 이상입니다. 지능, 역사, 품종 다양성까지 모두 갖춘 아주 매력적인 견종이에요. 이름 푸들푸덜은 독일어 PUDEL에서 유래되었으며 이는 물웅덩이 또는 물보라를 의미합니다. 물새를 회수하는 사냥개로 활약했죠. 이후 프랑스로 전해지며 프랑스 귀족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었고 프랑스의 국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체형으로 체고와 체장이 비슷해 정사각형에 가까운 실루엣을 지녀요. 귀는 길게 늘어지고 주둥이는 길고 좁은 편이며 목이 길고 우아한 곡선을 그립니다. 털은 곱슬곱슬하고 촘촘하며 방수 기능이 있어요. 털갈이가 거의 없어 알레르기 걱정도 적은 편이에요. 털 색상은 검정, 흰색, 은색, 초콜릿, 크림, 회색, 애프리코트 등 다양합니다. 특유의 미용 스타일은 사냥 시 심장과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 털을 남긴 데서 유래되었어요. 지능이 높고 훈련 능력이 뛰어납니다. 서커스나 연극에서도 활약할 정도로 학습 능력이 탁월해요. 사람을 잘 따르고 명랑하며 활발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가족과의 유대감이 강하고 애정 표현도 풍부하죠. 낯선 사람에게는 다소 냉담할 수 있지만 사회화가 잘 되면 누구와도 잘 지내는 성격이에요. 관심받는 걸 좋아해서 혼자 오래 두면 짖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푸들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스탠다드 푸들은 20kg에서 23kg 정도이며 가장 크고 운동량 많아요. 미니어처 푸들은 5kg에서 9kg 정도이며 조력견으로 활용돼요. 토이 푸들은 2kg에서 3kg 정도이며 작고 귀여우며 입질과 헛짖음이 다소 있어요. 미디엄 푸들도 존재하지만 국제적으로는 널리 인정받지 않는 품종이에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 지능과 품격, 역사적 배경까지 갖춘 특별한 친구랍니다. 만약 푸들을 키우고 싶다면 그들의 에너지와 지능을 충분히 발산시켜줄 수 있는 환경과 꾸준한 관심이 꼭 필요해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운동으로 건강관리를 철저히 해야 해요.